어, 어린이집 사건은 주로 어떤 일들이 법률적 분쟁으로 이어지는 것일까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 어린이집 사건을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루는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 변호사 조기현입니다. 어, 어린이집 사건은 주로 어떤 일들이 법률적 분쟁으로 이어지는 것일까요? 어린이집에서 발생하는 보조금 부정수급 문제, 페이백 문제 어, 등을 이유로 해서 형사 고발당하거나 행정처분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 외에도 교사 대 아동 비율 문제라든지 혹은 각종 예산에 관련한 유용 문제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보육교사 선생님과 원장님 혹은 대표자님 사이에 노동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특히 요즘 많이 발생하는 것은 어린이집 보육교사 선생님 또는 원장님이 아동학대 혐의자로 신고당하거나 고소당하는 것이 있습니다. 즉, 어린이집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은 어린이집이라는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어볼 수 있지만, 실제 실무적으로 그 내용을 다루려면은 민사적인 쟁점, 행정처분에 대응하는 행정적인 쟁점, 형사 절차에 대응하는 형사적인 쟁점 모두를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이 쟁점에 있어서 중심이 되는 것이 어린이집 문제라는 것을 명확히 파악하고 있어야 되겠죠. 어린이집은 초중 고등학교 같은 일반 학교와도 다르고 전적으로 사적으로 운영되는 사설 학원과도 다릅니다. 매우 공적인 영역에 포섭되어 있으면서도 동시에 사적 자율성도 보장되어야 하는 기관이라는 측면에서 어린이집 문제에 대해서는 특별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